우리 집 창틀에 말벌이 붙었는데 이게 지금 날씨가 워낙 춥다 보니까 힘을 못 쓰고 있습니다. 야, 내 제일 무서워하는 게 벌인데 이거 움직이는 거 보이죠? 날아가지도 못하고 이거 움직이긴 움직이는데 큰 활력은 없어 보여요. 야, 이거 보통 때 이 말벌들은 엄청 겁나잖아, 그죠? 와, 근데 이거 완전히 헤매고 있는 사진이 떨어질 것 같아. 널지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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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붙어있나. 오히려 안쓰러운데? 내가 또 말벌을 걱정해 주는 건 처음이네. 와, 이게 지금 화면을 확대해서 그런데 이거 지금 베란다에 이 말벌이 지금 붙어 있어 오도 가도 못하고 안 떨어지려고 밟아도 가는 사진입니다. 이게 지금 영상입니다. 와, 이거 미치겠네. 내가 말벌이 이렇게 헤매는 걸 또 처음 보다니. 와, 이게 잘 실감이 안 날 수도 있나? 이걸 조금 멀리 해볼까? 여기를 멀리 조금. 자, 요렇게 하면은 조금 더 이해가 되죠? 예. 베란다 안전 거치대에 말벌이 붙어가지고 떨어지려고 하고 있습니다. 떨어지기 직전입니다. 예. 자, 조금 더 거리를 멀리 해볼까요? 예, 요렇게 돼 있습니다. 조금 화면을 줄이고. 이야, 아, 좀 신기하다 그래야 되나? 이거 뭐라 그래야 되나 이걸. 에이. 야, 말벌도 날씨가 추우니까 맥을 못 쓰는구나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여섯 개의 발로 이 창틀에 지지를 해가 있네. 이야, 지금은 거의 뭐 죽은 것처럼 보이는데? 놀래기 위해서 창문을 잠깐 열어볼까? 창문을 열면은 놀래요. 열면은 좀 움직일라나? 보자. 창문을 조금 열어볼까요? 어이구, 씨, 내려가면 안 되는데. 아, 움직이네, 움직이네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됐다. 지금 발버둥 치고 있습니다. <laughs>
그러면 그거 한다. 응?
아, <laughs> 미치겠다 이거. 아, 보이십니까? 이게 말벌입니다. 말벌. 안 떨어지려고 발버둥 치고 있어요. 여러분들 사람을 공격하다가 말벌에 쏘가 죽었다든지 이런 거만 봤죠? 이렇게 힘없어가 떨어지지 않으려고 발버둥 치는 말벌 봤습니까? 선명하죠? 아, 오늘 여기까지 찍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윤세정TV입니다.